전 UFC 챔피언 다니엘 코미어가 볼카노프스키가 이슬람을 이긴다면 역사상 가장 큰 upset이 될 거다 얘기했습니다. 내 생각에 볼카노프스키가 이긴다면 역사상 가장 큰 upset이 될 거야. 우리가 봤던 그 어떤 upset보다도 더 큰 upset이 될 거라고 봐. 이 매치업의 디테일로 들어가 보면 볼카노프스키가 이기기에 너무 어려워 보여. 왜냐면 볼카의 기술은 마카체프 같은 선수가 상대하기에 편하거든. 마카체프의 stand-up 능력이나 사이즈 때문에 말이야. 볼카는 몸집이 아주 커. 우린 볼카가 럭비하던 시절에 얼마나 컸었는지 지겹도록 얘기했었잖아. 근데 그건 상관이 없어. 볼카는 여전히 키가 작잖아. 키가 작기 때문에 마카체프가 볼카노프스키를 상대할 때 그걸 레버리지로 사용할 수가 있거든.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슬람 마카체프의 코치인 하비에르 멘데즈가 볼카노프스키를 상대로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이슬람은 현재 다게스탄에서 훈련 중이야. 찰스를 상대했던 버전의 이슬람 마카체프는 스펙타클 했잖아. 이번에는 더 나은 버전의 이슬람 마카체프를 볼 수 있을 거야. 왜냐면 엄청 동기부여돼 있는 상황이거든. 마카체프는 진정한 프로페셔널 챔피언이야. 모든 걸 제대로 준비할 거고 고향 다게스탄에서 좋은 코칭도 받고 있어. 하빕, 그리고 올림픽 태권도 코치에게도 코칭을 받고 있고 또 압둘마납 체육관의 메인 코치도 있고 그곳에서 아주 좋은 코칭을 받고 있어. 내가 그곳에 도착했을 때 몇 가지 보충해줘야지. 이슬람 마카체프가 결국에 가선 pound for pound number one, UFC 최고의 파이터가 될 거라 예상하고 있어. 볼카노프스키를 이기고 세계 최고의 파이터가 되겠지. 사람들은 피니쉬를 시킬 거라 생각하고 있지만 이건 5라운드의 혈전이 될 거야. 그리고 볼카가 월장하는 거고 몸무게가 어쩌니 저쩌니 하지만 몸무게가 얼마나 차이 나는데 그저 10파운드 차이잖아. 미들급에서 라이트 헤비급으로 월장하는 게 아니라고. 미들에서 라이면 20파운드의 차이가 있지만 이건 그저 10파운드 차이잖아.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큰 차이가 아니야. 유일한 차이점이 있다면 볼카가 키가 작다는 거. 그리고 걔 팔 길이를 봐봐. 아마 이슬람보다도 팔이 더 길 것 같은데 그냥 키적인 면에서 더 작을 뿐인 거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스타일상 이슬람에게 볼카가 가장 힘든 상대가 될 것 같냐는 질문에는 잘 모르겠어. 걔가 가장 힘든 상대가 될지는 모르겠어. 많은 게 걸려있는 상황을 고려해보자면 그렇다고 대답하겠지만 볼카가 가장 힘든 상대가 될 건지는 모르지. 그날 확인해봐야지. 이슬람의 takedown을 막아낼 수 있을지 말이야. 그리고 명심해야 할 게 많은 사람들이 찰스와의 시합에서 눈치를 챘겠지만 이슬람은 타격을 잘해. 모두들 이슬람은 찰스를 takedown 시켜야 한다고 얘기했고 찰스 본인도 이슬람은 자신을 takedown 시킬 거다라고 생각했지만 걔가 어떻게 그라운드 상황으로 가게 됐는데 takedown이 아니라 이슬람의 펀치였어. 진작에 알려졌어야 할 사실이지. 이슬람은 다 잘해. 만약 이슬람이 takedown을 못 시킨다? 그러면 이슬람의 타격을 상대해내야 할 거야. 여러 번 얘기했지만 이슬람은 라이트급 역대 최고의 well-round 파이터야. 이슬람은 2월 11일에 pound for pound number one이 될 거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볼카노프스키가 이슬람에게 takedown 당하더라도 패닉에 빠지지 않을 거라고 얘기한 부분에 대해서는 코치로서 오래 일해본 내 경험에 기반해서 얘기해보자면 이슬람과 grappling을 했었고 걔가 내 백을 잡았는데 힘이 정말 엄청나게 세더라고. 하빕도 힘이 셌는데 하빕과는 결이 다른 강함이었어. 이슬람은 정말 힘이 세. 이슬람이 takedown 시켰을 때 볼카가 침착할 수 있을까? 내가 볼 때 라이트급에서 이슬람을 이길 사람은 없어. 라고 얘기했습니다.